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윤부장입니다. 지하철 도보 일 분 거리에 대출이 잘 나오는 최저가 신축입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인천시 가좌동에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분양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첫 입주하는 새 집인데 이억대 초반대부터 있고요. 거기다 대출도 잘 나와서 큰 부담 없이 내 집 장만이 가능한 곳입니다. 두 개 동 구십육 세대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을 제대로 갖췄습니다. 자주식 주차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어서 가성비 정말 좋은 집이라고 생각됩니다. 인천 가좌역은 걸어서 천천히 일 분 거리에 있어서 교통 인프라도 좋고요. 홈플러스와 거북시장 인접합니다. 초역세권 최저가집, 과연 내부는 어떤지 지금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대 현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세대 내부 모습입니다. 자, 세대 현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어, 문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길게 전신 거울도 설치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띄움 시공이 높게 되어 있어서 여성분들 부츠 같은 거 놓기도 좋아 보입니다. 자, 우측에 손 닿기 쉬운 위치에 일괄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현관에서 거실 안쪽이 들여다 보이게 이렇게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열리는 건 아니고요. 개방감을 위해서 창을 시공해 놓았습니다. 자, 흰색 프레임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폭이 넓어가지고 왔다 갔다 통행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셔서 보시게 되면 거실과 주방이 일자로 트여 있어요. 그런데 공간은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거실 바닥 기본적으로 베이지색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네모 반듯한 거실인데요. 자, 우측으로 이렇게 소파 놓으시면 되고요. 사 인 소파까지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습니다. 자, 마주보고 있는 아트월입니다. 고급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텔레비전은 오십 인치 정도 놓으시는 거 추천드려요. 너무 큰 거 놓으시면 이 소파에서 보는 게 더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딱 그 정도가 좋아 보입니다. 자, 소파 우측에는 월 패드하고 보일러 조작기, 조명 버튼 이렇게 한 곳에 모아 놓았습니다.
자, 천정도 보실게요. 엘이디 조명 안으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 라인 조명 이쁘게 설치되어 있고 은은한 조명빛이 예쁜 간접 조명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도 큰 걸로 넣어드렸고요. 옆으로는 공기순환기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창문 닫고도 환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남향집이에요. 이렇게 해가 안으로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집에서 바라본 view 나쁘지 않습니다. 저 멀리까지 잘 보이는 모습이고요. 창호는 케이씨씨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단열이라든지 외부 소음 차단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은 꽤 넓은데요. 이쪽 좌측 벽 쪽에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두 개 놓을 수 있게 공간이 있고요. 자, 싱크대 기본 구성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선이 편리하고요. 어, 위아래 수납 공간 넉넉하고 무엇보다 이 환기창이 있어요. 그래서 거실 창과 같이 열었을 때 맞바람 통풍 굉장히 잘 되는 집입니다. 자, 싱크볼 크게 넣어 드렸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탁 하단에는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게 공간도 마련해 놓았고요. 어, 이 식탁 같은 경우에는 사 인 정도 동시에 식사하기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 하단에 수납 공간이 추가로 있습니다. 자, 식탁 조명도 굉장히 심플하죠. 또 이런 게 청소하기 좋고요. 먼지 닦아내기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안방 가보겠습니다. 개방감이 너무 좋은 안방입니다. 자, 안쪽 벽 쪽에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우측 벽 쪽으로 부부침대 가능해 보이고요. 남향 창문이, 어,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또 개방감이 좋아 보이고요. 천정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간접 조명도 예쁘게 들어오고 있죠. 자, 안방의 부부 욕실입니다. 자, 줄무늬 타일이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수납장 위아래로 되어 있고 양변기와 세면대, 거울 기본적으로 잘 갖추고 있고요. 네, 골드 컬러의 샤워기도 있어요. 공간은 그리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문 닫고 샤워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이 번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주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안쪽으로 싱글 침대 놓으시고 이 좌측편에 책상도 놓을 수 있고요. 이쪽에는 그 발코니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창문도 있네요. 나가보겠습니다. 자, 콘센트 있고요. 하단에 냉온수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단차 시공된 위로 세탁기 놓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창문 한번 보여드릴게요. 막힘없이 뻥 트여 있는 view입니다. 그리고 이쪽 우측의 문은 이렇게 보일러 시공되어 있는 보일러실입니다. 평소에 이렇게 닫아 놓으시면 소음도 잘 안 들리겠죠.
삼 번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이 방도 아주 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작은 방의 역할 하기에는 충분해 보이는데요. 안에 이제 싱글 침대에 놓으시고 책상 하나 놓으셔서 뭐 학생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서재나 컴퓨터방, 드레스룸으로 쓰시기 좋아 보입니다. 이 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막힘이 아예 없는 환기창이 있어요. 개방감 굉장히 좋죠. 다음은, 어, 중앙부에 있는 메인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마찬가지로 이제 줄무늬 타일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골드 컬러로 아주 고급스러운 선반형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은 되어 있고 슬라이딩, 어, 거울 부착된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와 양변기 모두 잘 설치되어 있고요. 사이즈 좋은 걸로, 어, 시공된 모습입니다. 자, 공간은 약간의 정사각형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인천 최저가 신축 현장 내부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거실, 주방 분리도 잘 되어 있고 막힘도 없고요. 뷰도 괜찮은 집입니다. 거기다 초역세권에 있는데도 인천에서 가장 저렴하다? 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성비가 최고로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잔여 세대가 많이 남지 않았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전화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